안녕하세요. 소소한 수집입니다. 오늘도 그 은행 가가지고 새마을금고 가서 오십 원짜리 그 두 노를 바꿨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특년도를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오십 원짜리 같은 경우 그 천구백칠십칠 년이 가장 먼저 찾아야 할 동전이죠. 발행량이 그 백만 주 생산됐기 때문에 시세가 굉장히 비쌉니다. 상태가 좋은 것들은 많이 비싸고요. 보통 요거 같은 경우는 한 육천오백 원에서 많게는 한 팔천 원까지 그 나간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천연도 동전 천구백칠십이 년도가 가치가 있죠. 요거 역시도 그 발행량이 육백만 주 그 발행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시세 같은 경우 한 이천오백 원에서 삼천오백 원 정도에 그 거래되고, 깨끗한 경우 같은 경우만 한 사천 원에서 오천 원 경우도 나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는 예, 이천십사 년 오십 주. 요거 같은 경우도 그 백만 주 생산됐기 때문에 아주 고가에 거래됩니다. 이거 역시도 보통 한 이천오백 원에서 많게는 한 사천 원까지도 거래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이천십팔 년도, 뭐 이천십구 년도, 이천이십 년도까지 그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혹시 그런 그 최근에 동전들도 있는지 확인해 보고요. 그리고 회전에라, 예, 천구백구십팔 년도 오십 원짜리 회전에라가 있습니다. 회전에라 같은 경우 보통 한 삼만 원 내외로 지금 거래가 되기 때문에 나온다면 그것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한번 뒤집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구도환도 있는데 구도환 같은 경우 무조건 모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구도환 같은 경우 보통 한 이백 원에서 삼백 원 정도 하거든요. 예, 그래서 그것도 있으면 모아두겠습니다. 연도가 보이시나요? 음. 예, 구도환이 하나도 안 나오네요. 그럼 계속 뒤집어 보겠습니다.
잘 찾으면, 특년도 찾으면, 예, 많이 나오면 고기 사 먹으면 되고요. 또 자녀가 있다면 떡볶이 사주십시오. 예, 특년도를 찾고 있습니다. 특년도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구도안이 나온다면 무조건 그거는 액면가보다 훨씬 비싸기 때문에 모아두시면 되고요. 두 번째, 이천십팔 년, 십구 년, 이십 년, 예, 그것도 모아두면 되겠습니다. 나온다면. 그 다음에, 아, 가장 비싼 동전은 천구백칠십칠 년, 그 다음에 이천십사 년, 예, 그 다음에 가장 먼저 나온 천연도 동전 천구백칠십이 년을 찾으면 되겠습니다. 네, 한 노래는 아무것도 안 나왔고요. 두 번째 노래 한번 뒤져보겠습니다. 어, 어, 이 손을 탔는지, 아, 하나 나왔네요. 칠십칠 년도 나오면 그래도 성공입니다. 칠십사 년도 하나 나왔네요. 어우, 너무 뜨겁다. 이천십일 년도께 동전이 깨끗한 게 나오는데 최근에 이천십일 년도가 나왔는가 봅니다. 어, 이것도 이천십일 년인가? 아, 이천구 년도네. 어, 어, 구십팔 년도 하나 나왔습니다. 구십팔 년도는 회전해라 했겠죠? 회전해라 한번 보겠습니다. 어, 뒤집었을 때, 예, 똑바로 나오면, 예, 정상, 이게 정상 주화입니다. 네. 그래도 생각보다 이게 손이 탔는지 벌써 누가 뒤집고 잔해를 그 처리해야 하는 입장에서 그거를 받았는지, 아, 안 나옵니다. 아, 오늘은 실적이 아주 저조합니다. 예. 칠십사 년도 오십 원짜리 하나 나왔습니다. 요, 아, 칠십사 년도 같은 경우 그 발행량이 네, 그 이천오백만 주 발행됐어요. 그래서 액면가보다는 비싸지만 그래도 한 이백 원 내외로 거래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오십 원짜리 같은 경우 보통 여러 연도를 구도항 같은 경우 한 번에 뭐 오백 개씩 이렇게 판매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게 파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수집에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한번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